약간까지 올 기세인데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절로 가시죠. 근데 저분이 저한테 붙을 수 있겠다. 반대로 파밍하고 절로 붙어봐. 역으로 붙어보자. 이거 각이다. 여기서 무기 하나만, AR만. 자, 이거 역이다. 아, AR이 아니네. 이거 역으로 초반 푸시 해볼만 하거든요. 입니다. 저분이 저격만 아니면 내가 이겨. 저분이 저격이 아니면 제가 이겨요. 이분이 열로 내렸으니까 이렇게 오든 이렇게 올 거거든요. 근데 이쪽에 바위가 있어요. 이쪽에 바위가 있어서 이 양쪽으로 오는 거 잡아줄 수 있어. 이쪽 바위에만 잘 붙어주면은 1평씩 파밍할 때 잡아줄 수 있어요. 안 통하죠? 역초반 푸시죠. 이게 역초반 푸시. 저분이 딱 봐도 초반 푸시하게 내리게 생겼어. 안 당하죠, 안 당하죠. 초반에 죽기 싫으면은 여러분들도 파밍보다는 <laughs> 먼저 주변에 내린 사람 잘라주는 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물론 처음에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배린이 분들은 조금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 푸시를 하려는 걸 예상을 하고 먼저 가거나 아니면 저희가 초반 푸시를 가려고 해도 배린이 때는 완벽한 상황에서도 질 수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많이 죽어가면서 배운 거예요. 많이 죽는다고 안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서 익혀가시면 돼요. 아, 나는 왜 초반 푸시 오는 걸 못 잡지? 아니면 내가 초반 푸시라고 왜 맨날 내가 오히려 당하지? 그러실 수 있는데 처음이라 그래요. 하다 보면은 아, 나중에는 초반 푸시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 아, 저 사람은 초반 푸시 오겠구나. 그럼 내가 역으로 잡아줄 수 있겠구나. 네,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잠만요. 설마 아저씨 여기요. 진짜 주네? 창고 위로 떨어지나? 도로인가요? 창고 위인가? 창고 위다. 창고 위다. 이거 올라갈 줄 모르는 사람들은 못 먹죠.
그로자의 희생양. 더블인가? 더블? 오케이, 더블. 더블, 오케이. 이쪽 아래쪽으로 오는 거는 멀리서부터 볼 수 있으니까 머리를 저쪽으로 안 둔 거고, 이쪽으로는 갑자기 튀어나온 적 바로 반응해야 되니까 머리를 이 위쪽으로 두는 거예요. 이런 아래쪽으로 오는 적은 몸을 튼 다음에 쏠 기회가 있는데, 이쪽으로 갑자기 튀어나온 적은 몸을 트는 사이에 죽어요. 사운드. 머리가 안 보여서. 5명? 아. 방금은 안 보였어요. 방금 안 보였는데 풀에 누웠으니까 풀 아래쪽으로 그냥 계속 쏜 거예요. 보였으면 애초에 에미사로 죽였죠. <laughs> 안 보여가지고 저도 풀 아래를 쏘면 되거든요. 이런 식의 풀에 있는 적은 약간 땅을 쏘는 느낌으로 쏘면 죽어요. 땅을 쏘는 느낌. 땅을 죽이겠다. 땅을 죽여버리겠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쏘면 돼요. 자기장이 너무 신박한데? 저기 아래 한 명 발견. 바위라인 한 명 있고요. 뭐야, 위에도 있어? 아저씨 그거 잡아줘야 돼? 안 잡아주면 나 들어가다 양각 맞아요. 잡아야지 그걸. 근데 이쪽 위로 돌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연막 깔리니까 사운드가 왜 안 들려? 어? 절로 가서 언제 죽었대요? 언제 돌아가셨다 아저씨는? 악루. 왜 아직 안 나왔어? Nice CC! 렛지그랩은 이렇게 활용하는 거죠. 사람이다.
아, 아저씨, 아저씨. 어? 설마 낀 거 아니겠지? 와, 이게 만만하나? 왜 제가 타고 다니면 다 건들죠? 남이 타고 다닐 때 안 건들던데. 아, 진짜 아직도 싸우고 있다고? AK. 여기서 기다리시면 오지 않을까? 아, 멀리서 뛰어오고 계십니다. 어, 아파. <laughs> 경박사 나이스. 진짜 이거 사기라니까요. 빨리 너프 해주세요. <laughs> 어, 저거 뭐야, 설마? 안녕하세요. 들리세요? 나이스. <laughs> 이거 삼떡 아닌가? <laughs> 아, 일단 나도 먹고 싶은데. 아, 이 아저씨. 이 아저씨 파밍 못하게 방해하네. 나 산떡은 뺏어 먹었고요. 어부지리 나이스. 여기 위에 사람 있다. 아, 저 아저씨 차 뒤집고 싶은데. 아, 파밍한다, 저 아저씨. 근데 옆으로 박아서 뒤집어 버려야지. 이 아저씨 파밍한다, 지금. <laughs> 아저씨는 그랬으면 안 됐어. 저 아저씨 이제 못 나온다. 저 아저씨 이제 못 나온다. <laughs> 저 아저씨 이제 망했다. 여기 아래에도 사람도 있거든요. <laughs> 저 아저씨 이제 망했어. 아니, 아저씨 그만 좀 쏴요. 저기 사람 있다니까. 저기에 두 명이나 있다니까. 저기 꿀잠이라니까. 제가 팔각정 아저씨 보러 잡으라고 뒤집어 놨다니까. 아니, 그만 좀 때려요. 안 돼. 너 방어력 살려놔야 돼. 방어력 살려놔야 돼. 아, 이거 나 탑2에서 못 쓸려나? 약간 방어력 살려놔야 되는데 좀 때려 맞아가지고요. 7명. 방어력 살려놔야 되는데. 그러니까 파밍 욕심 내면 안 된다니까요. 왜 이렇게 파밍 욕심 내지, 사람들이? 파밍 욕심 안 냈으면 저 아저씨 꿀잼 봤을 텐데. 아직 4명 됐어요. 수륙양용 2대밖에 안 나와요. 여기 한 대, 집에 한 대. 나머지 한 명 어디 있어? 집에 하나, 저기 한 명 발견. 이거 집이랑 이쪽이랑 싸우겠다. 집이랑 저쪽이랑 싸울 거고, 저는 이쪽에 엄폐 끼고 나서 오는 것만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다 당당히 엄폐 끼고, 딱 이렇게 엄폐 끼고, 빠! 이렇게 딱 엄폐 끼고, 저쪽 두 명이 싸울 때, 이거 아쉽다. 아저씨 어떻게 올 건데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이스! 실시!
You break your back to make me feel again. So Suffocate to make me breathe again. Lose your mind from endless praying. Something.